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본격화된 경남에는 오늘도 아흔여덟 명의 확진 환자가 추가됐습니다. 유흥주점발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거제시와 함안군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서윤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의 신규 확진 환자는 아흔여덟 명, 어제 일흔아홉 명으로 줄었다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창원이 마흔 명으로 가장 많고 김해 열아홉 명, 함안 열세 명, 진주 열한 명, 양산 다섯 명, 통영 네 명, 밀양과 고성이 각각 세 명, 사천과 거제가 각각 한 명입니다. 유흥주점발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창원 일곱 명과 함안 여덟 명은 창원 마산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로 누적 마흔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김해 열세 명과 창원 두 명, 진주 한 명은 김해 유흥주점 관련으로 누적 확진자는 백사십팔 명입니다. 통영 두 명도 통영 유흥주점 관련으로 관련 확진자는 스무 명입니다. 이 밖에도 창원과 진주 음식점발 확진 환자도 열두 명이 추가됐습니다. 확산세가 심한 거제시와 함안군은 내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높입니다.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물론 행사 집회도 오십 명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거제시는 거리두기 상향과는 별도로 지역 어린이집에 휴원 명령을 내렸습니다.
면역에 취약한 어린이집 원아들의 감염 확산을 차단하고자 오는 십구 일부터 관내 전 어린이집 이백십삼 개소에 대해 휴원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경남 전역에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이 다시 금지됐습니다. 이에 따른 혼선을 감안해 십팔 일까지는 유예 기간을 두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